일 분만 들으면 닥터 지바고 읽은 척 할 수 있어. 이 이야기는 러시아 혁명과 내전 속에서 의사이자 시인 유리 지바고의 인생을 따라가 거대한 역사가 어떻게 한 사람의 삶을 집어삼키는지 보여주고 있지. 유리는 따뜻하고 안정적인 아내 토냐와 가정을 꾸리지만 전쟁터에서 운명처럼 라라를 만나 깊은 사랑을 하게 돼. 문제는 둘 다 이미 가정이 있다는 것. 그리고 혁명 이후의 러시아는 사랑보다 이념과 체제가 우선인 나라가 돼버렸다는 거야. 새로운 정권은 정의와 평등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국민을 감시하고 추방하고 심지어 개인의 감정까지 통제하려고 하지. 유리는 시를 쓰며 양심과 감정을 지키려고 애쓰지만 전쟁과 혁명과 정치적 폭력 속에서 그의 사랑은 계속 찢겨나가고 결국 조용히 잊힌 채 길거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돼. 이 소설을 쓴 보리스 빠스체르나크는 시대와 역사의 흐름이 개인의 삶과 사랑을 짓밟아도 정당화될 수 있는지를 진지하게 묻고 있지. 거대한 이념보다 더 소중한 건 눈앞에 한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자기 양심을 지키려는 작은 마음이라는 걸 보여주는 작품이야.